대박이지 않습니까? 시작부터 노스페이스가 여기 있습니다. 서태지 보이십니까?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대박 아저씨를 발견했어요.
직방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동묘 앞역에 왔습니다. 원래는 3번 출구로 주로 나가신 다음에 이쪽 동묘공원 쪽으로 많이 구경을 시작을 하시는데, 저는 여기 5번 출구로 나가서 가는 길을 보여드릴게요. 직방탈 출동! 거의 한 1년 만에 찾아오는 것 같은데, 자, 이쪽 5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5번 출구에 계단이 엄청 많네요. 자, 이렇게 5번 출구로 나오면, 와, 여러분 대박이지 않습니까? 시작부터 사람 보십시오. 야, 오늘 날 풀리고 주말이라 그런지 와, 사람 엄청 많네 벌써. 자, 문구완구 도매시장 저 보이시죠? 저쪽에 가셔서 구경하시면 되고요. 장난감 보시려면 이쪽에서 이렇게 건너서 일로 이렇게 오시면 이쪽으로 시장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이거 뭘까요? 아, 이런 거 블루투스 이어폰 인기 엄청 많습니다. 아, 이 이어폰 인기가 너무 되게 많네. 에어팟 프로랍니다 여러분. 여기 뭐 천지 자연, 뽀글이, 뭐 캡틴 빌리지부터, 야, 오늘 사람 되게 많네요. 여기는 신발을 엄청나게 팔고 있어요 여러분. 5,000원, 10,000원이랍니다. 이제 겨울 다 끝나가는데 패딩을 엄청나게 팔고 있어요. 노스페이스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야, 오, 이런 디키즈 이런 거는 10,000원에 팔고 있어요. 와. 자, 여기도 이런 신발 팔고 있고요. 오, 자전거 슈즈도 있다. CD에서 나온 거. 자전거 헬멧에다가 여러분 테니스 공까지 팔고 있습니다. 야, 별의별 걸 다 파네요. 자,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그 동묘 메인 거리로 나오기 때문에 이쪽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야, 이런 퍼도 있어. 자, 요런 윗도리 잠바 같은 것도 많이 팔고 있고요. 야, 5,000원 밖에 안 합니다. 이런 귀요미 아이템도 있고. 여러분 여기는 안경 이런 거 파는 데인데도 와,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오, 몽클레어 장갑도 팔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뭘 파는 걸까요? 아, 토치. 야, 가스용품이랍니다 여러분. 야, 여러분 이제 봄이 됐나봐요. 사람들 보십시오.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야, 여기 보면은 쌍용 자동차 유니폼도 팔고 있습니다. 15,000원. 이거 입고 일하세요. 여러분 여기 청계산업 보시면은 야, 이런 프라모델이랑 저런 총 같은 거 파는데, 야, 뭐 신기한 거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야, 이런 총기류는 와, 너무 탐납니다 여러분. K2 자동 소총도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리뷰할 때는 이제 겨울이 되는 그런 시즌이었는데 지금은 봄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더 활기찬 것 같아요. 야, 요런 애기 폴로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요런 리바이스랑 내셔널 지오그래픽도 10,000원. 여러분 박수님 군복을 여기서 팔고 있습니다. 박수님 보이십니까? 와, 여기는 뭡니까? 여기 막 그릇이 엄청나게 많네. 와, 이야.
자, 저쪽 5번 출구로 나와서 이렇게 돌아서 오시면은 저쪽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메인인데 여러분 여기 메인으로 가셔도 되는데 요쪽 이 좁은 데로 이렇게 들어오십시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짜자잔, 또 이쪽으로 다 시장입니다. 이쪽으로 쭉 이어져 있으니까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세요. 와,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금입니다. 금. 오, 대박. 보니까 금은 아니네요, 여러분. 자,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가 바로 동묘 메인입니다. 야, 여러분 사람 보십시오. 저쪽에도 사람 엄청 많고 저쪽이 동묘공원 쪽이고, 짜잔, 이쪽이 이제 길을 건너면, 다리를 건너면 황학동 주방거리 쪽입니다. 야, 사람 진짜 많죠, 여러분. 야, 이런 앤틱 용품 같은 것도 팔고 있고, 헌책. 야, 이거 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네. 헌책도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요건 뭡니까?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까? 아, 이런 거 안경이랑 이런 거 파는 거구나. 과자랑. 야, 여기 이런 막 케이블 같은 것도 엄청나게 팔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 밤 되면 다 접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찍 일찍 오셔야 돼요. 자, 이런 건 정말 특이한 거 많이 파네. 와, 무슨 투구 같은 것도 팔고, 와, 종도 팝니다. 물고기랑. 여기가 시간이 되면 칼같이 닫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 여유를 두시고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대박을 발견했습니다. 서태지입니다. 야, 이 서태지 보이십니까? 그 서태지 4집 필승 때 슬픈 아픔. 아, 그때 그 브로마이드인 것 같아요. 지금 배구 경기도 하고 있네요. 흥국생명이랑 기업은행. 여기는 TV를 엄청나게 파네. 야, 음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 이런 데는 뭐 자전거도 팔고, 뭐, 와, 이거 뭐야, 청소기에다가 그런 옛날 전축 같은 것도 팔고요. 이런 거 카세트. 야, 대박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가 바로 포인트예요. 여기 보이십니까? 토스트 가게. 이게 하루에 몇천 개씩 판다는 토스트 가게인데 가격이 엄청 쌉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토스트 만드는 거 장난 아니죠. 이 토스트를 엄청나게 지금 팔리는 토스트인데 이런 것만 또 찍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와, 빵 만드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아, 귀여운 강아지가 있습니다. 이름이 아름이래요. 아름이. 여기가 동묘공원 이제 딱 입구 쪽인데 딱 여기가 메인입니다, 여러분. 야, 사람 보십시오. 엄청나죠? 바로 여기에 이 1,000원짜리 토스트 가게가 있는 겁니다. 여기 오시면은 이거 무조건 드셔야 돼요. 하루에 몇천 개씩 파는 집이 바로 이 집이에요, 여러분. 이게 다 토스트 먹은 흔적입니다. 자, 미숫가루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이것도 맛있겠다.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거를 크기도 큰데 이거를 1,000원에 팔아요. 바로 이렇게 드시면 되는 겁니다. 야, 이게 1,000원밖에 안 하는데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거? 와, 여러분 토스트 맛이에요. 여기 만드시는 거 보면 엄청납니다, 여기. 야, 아까 여기 많던 거 다 없어졌어요. 어우, 목소리도 엄청 크셔. 대박 아저씨를 발견했어요. 야, 기술자, 기술자. 어떻게 저렇게 하시지? 대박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니까 여러분 오뎅이 더 싸네요. 오뎅 2개 1,000원입니다. 와, 이런 오뎅은 순환이 잘 돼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야, 이 오뎅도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500원입니다. 쫄깃쫄깃 맛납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동묘공원 이쪽 앞에 보십시오. 여기가 메인이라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야, 그런데 옷산 같은 데서 물건 떼어다가 파시는 것 같은데 엄청납니다. 이런 것만 5,000원도 안 해요. 자, 저 앞이 동관왕묘라고 그 중국의 관우장군을 모신 곳이에요, 저희가. 근데 이 앞에 보시면 이렇게 엄청난 시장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보시면, 야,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여러분 시간 되시면은 여기도 한번 구경해 보세요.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자, 이런 그냥 공원입니다, 공원. 자, 야, 여기는 신발 보십시오, 여러분. 와, 엄청나게 파네. 야, 이런 고급 자전거까지 팔고 있어요. 와, 장난 아닙니다. 이런 후지 자전거 이런 거. 야, 듀라에이스입니다, 무려. 오, 듀라에이스. 여러분, 저 자전거 700이랍니다. 방금. 와. 자, 지금 보면은 날씨도 따뜻하고 사람들 많은데, 여러분, 전 이거 지금 요거 보이십니까? 요거 나 솜사탕 기계인 줄 알았더니 3D 프린터래요. 와, 이런 것도 팔고 있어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계속 들어오면은 골목골목마다 이런 시장 계속 이어져 있고요. 보행 전용 거리랍니다, 여러분. 요렇게. 자, 여기가 사실 연예인분들이 리뷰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많이 알려진 곳인데, 자, 여기 어딘가 지하에 여길 겁니다. 아마 이시언님이, 배우 이시언님이 여기도 들어가서 리뷰도 했었고, 자, 이쪽 라인은 상설시장 같이 이렇게 점포로 된 가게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리고 좀 더 오셔서 여기 삼거리 오시면은 이 달콤커피 보이시죠? 이 근처가 커피 파는 집이 없습니다. 여름에 오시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1,500원짜리 커피 드시면 됩니다. 이쪽에. 지금도 1,500원 맞네요, 여러분. 시원한 아메리카노 1,500원. 자, 그리고 이 집은 옛날에도 말했지만 오륜기가 특이한 집이에요. 간판이 오륜기입니다. 근데 오륜기는 여러분 저작권이 없나 봐요. 야, 맥주 3캔을 5,000원에 팔고 있어요. 와우. 자, 이렇게 달콤커피 쪽으로 해서 계속 길이 이어져 있어가지고, 와, 저 끝에까지도 사람 엄청 많습니다. 저쪽으로는 가본 적이 없는데. 여러분, 여기는 뭔지 대박 났습니다. 지금 통증 안녕, 리커버리 패치. 와, 사람 보십시오. 이런 오래된 카메라 같은 것도 팔고, 뭐 신기한 거 많이 팝니다, 여러분. 안쪽으로 올수록 약간 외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여기 끝까지 한번 구경하러 오십시오. 여기 뭐 군데군데 뭐 이런 게 많이 섰네요. 어? 이런 가죽을 파네. 여기는 무슨 가죽 파는 집인가 봐요. 오, 여기는 붕어빵 팔고 계시고요. 3마리 2,000원. 그리고 여러분 특이한 게 마스크가 해제됐는데 그래도 마스크 아직도 많이 쓰고 계시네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가 뭐 규모가 엄청 크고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런 데 오셔가지고 이런 데 구경도 하시고, 이 친구는 수염을 아주 멋지게 그려놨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골목골목에 볼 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데도 꼭 보시고, 이렇게 해서 뒤로 오시면은 이쪽도 다 이렇게 조금 조금 한 골목이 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나오셔가지고 이제 봄 아니겠습니까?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주말에 이런 데도 나오셔가지고 구경도 하고, 구경하는 재미가 있으니까요. 꼭 뭘 사지 않더라도 나오셔서 동묘 앞역으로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동묘공원도 구경하시고요. 아, 여러분 여기 사람들 옷 고르는 거 보십시오. 와, 엄청납니다. 옷을 쌓아놓고 옷을 고르고 있어요. 오, 이런 한복도 팔고 있고, 사실 한복 같은 거는 이런 데서 사서 그냥 한 번 입고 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그리고 여러분 원래 여기 빵 파는 집이 있었는데 없어진 게 아무래도 최근에 그 파리바게뜨 사태가 터져가지고, 삼립 사태가 터져가지고 없어진 것 같아요. 오.